안녕하세요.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이사장 조종란입니다. 장애 학생을 위한 고용, 복지, 교육 통합지원 워크숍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 부득이하게 온라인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온라인 워크숍을 준비해 주신 최경숙 원장님을 비롯한 장애인개발원 직원분들과 늘 함께해 주시는 국립특수교육원 김은숙 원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모두는 코로나19로 이전과는 달라진 일상을 살고 있습니다. 장애 학생들의 일자리 사업도 영향을 받고 있는 가운데 개최되는 워크숍이라 더 큰 의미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공단은 그동안 고용 분야에서 장애 학생의 원활한 사회 진입을 돕고자 직업 상담과 직업능력평가, 직무체험 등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난 5월에 열린 제15차 일자리위원회에서 발표한 장애인 맞춤형 일자리 정책 강화 방안에서 문화예술 분야의 일자리 창출을 강조하고 있고, 사회적으로도 장애 예술인의 창작 활성화를 지원하는 분위기가 모아지고 있어 민간, 공공, 정부기관을 통해 장애인으로 이루어진 뮤지컬 극단, 클래식 연주단, 화가 등 다양한 문화예술 분야에서 일하는 장애인들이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사례들을 통해 장애인식 개선 효과도 나타나고 있어 고무적입니다. 이번 워크숍을 통해 장애 예술인들의 다양한 사례들을 공유하고 일선 현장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가능성을 확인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공단도 장애인의 예술 활동이 직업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생각했습니다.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따뜻한 일터를. 우리는 나누었습니다. 더 큰 꿈을 실현하는 성장의 가치를. 우리는 믿습니다. 모두가 일할 수 있는 희망찬 세상을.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함께하는 우리는 한국장애인 고용공단입니다. Work together, happy together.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상상도 못했죠. 제가 일반 직장에서 일하게 될 줄은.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을 만나서 상담받아 보니까 노력한다면 무엇이든 할 수 있겠구나라는 자신감이 생겼고 덕분에 좋은 사람들과 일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감사하죠.
일하고 싶은 장애인은 누구나 일할 수 있도록 숨겨진 잠재력을 일깨워 모두가 함께 일하는 아름다운 세상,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이 만들어가겠습니다. 장애인 스스로가 당당한 사회적 주체로 거듭날 수 있도록 다양한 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구직 상담, 직업 능력 평가, 취업 알선, 취업 적응 지원 등 장애인의 취업 준비부터 취업 후 적응까지 체계적인 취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장애 유형과 업무 특성에 따른 보조공학기기 지원, 근로지원인 서비스 지원을 통해 장애인이 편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장애인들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스스로 자립할 수 있는 힘이라는 것을 알기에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은 맞춤형 직업훈련으로 장애인의 직업 능력을 강화합니다. 기업과의 협약을 통해 직무에 맞는 맞춤 훈련을 제공하는 서울 맞춤훈련센터를 운영하여 더 많은 장애인 구직자들이 직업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종 기능 경기대회를 개최하여 기능 장인을 꿈꾸는 장애인들의 기술 능력 향상에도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목표는 모두가 편한 일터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공단의 지원 서비스를 통해 적합한 인력을 추천받았고 맞춤형 기구를 통해 직원들이 일을 하는데 불편함이 없이 그래서 회사와 직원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되었습니다.
장애인과 더불어 성장하며 희망찬 세상을 만들어가는 장애인 고용기업. 장애인 고용기업이 더 높이 도약할 수 있도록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이 성장의 날개를 선물합니다. 장애인 고용의 준비부터 관리까지 체계적으로 도움을 주는 통합고용 지원 서비스와 고용 촉진을 유도하는 장애인 고용 장려금 제도, 모두가 편한 일터를 만드는 장애인 고용 환경 개선 지원까지 다양한 기업 지원 서비스로 언제나 장애인 고용 기업과 함께합니다. 더 특별한 혜택으로 장애인 고용 기업을 지원하기 위해 매년 장애인 표준 사업장을 지정하여 장애인 표준 사업장 설립 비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고용을 목적으로 자회사를 설립하는 기업에게도 설립 지원금과 세금 감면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해 안정된 일자리 창출과 동반 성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장애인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장애인 고용을 전문적으로 지원하며 첫걸음을 뗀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은 맞춤형 취업 지원, 직업능력 개발, 일자리 창출, 고용 환경 개선 지원 등 장애인 고용 서비스를 확대해왔습니다. 다양한 연구개발 사업에 몰두하고 있으며 장애인 고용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과 장애인 고용 전문 인력 양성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꿈은 그저 꿈일 뿐이지만 모두가 함께 꿈꾼다면 현실이 됩니다. 함께 일하고 함께 더불어 사는 세상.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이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